네, 저희가 지금 풀 문제는 이, 이거입니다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, A의 질량은 사 킬로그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A의 질량을 모르기 때문에 A를 모르기 때문에 A를 엠에이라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 초일 때 그래프에 나타내듯이 일 킬로그램, 일 초 그 다음에 이쪽에 대해서 총 십 미터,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이죠. 그래가지고 삼 초일 때 십 미터 per second를 이동했다. 따라서 삼 초일 때 F가 한 일은 십 엠에이가 십 엠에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일 초일 때 A와 B는 같이 움직이므로 총 A와 B의 가속도는 오 미터 세컨드 제곱입니다. B의 질량은 이 킬로그램으로 나와 있으므로 B가 한 일은 십 뉴턴이겠죠. 따라서 F는 엠에이 공식에 의해서 십 엠에이 마이너스 십은 이거 두 개 합한 값 A가 엠에이라고 했으니까 엠에이 플러스 이 곱하기 가속도, 가속도는 여기서 오로 나와 있으니까 오로 하면은 오 엠에이는 이십이 나와서 엠에이는 사 킬로그램이 됩니다. 그 다음 바로 니은 일 초일 때 B 작용하는 알점의 크기는 십 뉴턴이다. 여기서 바로 구했죠? B 때, 아니 일 초일 때 B는 A와 같이 움직이로 오 미터 세컨드 제곱이다. 따라서 이 곱하기 해가지고 십 뉴턴. 니은도 맞는 질문입니다. 그 다음에 디귿 삼 초일, 끊어지고 난 삼 초일 때 아니죠. 이의 저기 이 초일 때 아직 끊어지지 않았을 때 A의 속력이 십오였으므로 B의 속력도 십오였습니다. 근데 끊어지고 나서는 오 미터 세컨드. 근데 B의 가속도는 A가 같이 오죠. 따라서 십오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십. 따라서 삼 초일 때 B의 운동량의 크기는 십 킬로그램 아니죠. 이 곱하기 아니 이 킬로그램 곱하기 십 미터 per second로 이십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귿이 다 들어간 오 번이 되겠습니다.